중국인 무리가 한국 사람에게 이걸 한 게 소름돋아요. 서울 한복판에서 단 한 명의 남성이 무려 6명에게 둘러싸여 집단 폭행을 당했어요. 맥주병까지 휘두르며 무자비하게 공격했고 피해자는 머리를 감싸고 바닥에 웅크린 채 피를 흘렸죠. 하지만 폭행은 멈추지 않았어요. 현장에 있던 목격자들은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기는 한국인데 중국인들이 여럿이서 한 명을 때리는 게 말이 안 돼요.
실제로 가해자들은 중국어로 욕설을 퍼부으며 피해자를 몰아붙였어요. 피해자의 친구가 몸으로 막아보려 했지만 오히려 끌어내리고 넘어뜨리기까지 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단순했어요. 식당 안에서 중국인 일행이 금지된 흡연을 계속하자 피해자가 항의했고 결국 집단 폭행으로 이어진 겁니다. 피해자는 전치 16주의 중상을 입고 수술까지 받아야 했어요. 변호사에 따르면 특수상해에 해당해 벌금형이 아닌 실형 가능성이 높고 형기를 마치면 강제 추방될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곧 9월부터 중국인 무비자 입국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런 집단 폭행 사건까지 벌어지니 시민들의 불안감은 커지죠. 중국인들의 무비자 입국 걱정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